고린도전서 8장 8절로 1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8절로 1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우상의 제물, 우리나라 말하면 제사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먹어서는 안 되느냐. 바울은 오늘 고린도전서 8장에서 신학적으로 잘 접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께 고려하면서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바른 진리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8장 1절 다시 한번 보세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떤 구호가 있었냐면 우리가 다 지식이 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다. 이런 강한 자들의 구호가 있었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지 않냐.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식을 모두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울은 그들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교만하단 말은 부풀어 오르게 하다, 부풀게 한다는 뜻이 있어요. 허파에 바람이 잔뜩 들어가서 부풀어 오른 것처럼 지식은 우리를 부풀어 오르게 한다. 사랑은 덕을 세운다. 사랑은 교회를 세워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강한 자들이 교만 떨면서 뭐 우상의 제물 먹으면 어때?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우상들 아무것도 아닌데 우상의 제물 우리가 뭐 못 먹을 이유가 뭐가 있어? 이렇게 말하는 고린도 교회의 강한 자의 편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신학적 관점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자기 생각으로 아는 경우가 많고 또 자기 수준만큼 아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이 있다고 해도 뭐 완전히 꿰뚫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완전히 아는 그 수준에 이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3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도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알아준답니다. 하나님도 인정해 준대요. 자, 그러면서 오늘 이 강한 자들은 4절 5절을 같이 읽어보겠어요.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자, 여기는 강한 자들의 이야기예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우상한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신다. 신명기 6장 4절이죠. 하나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쉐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하나님 유일한 그분 한 분밖에 안 계시는데 우상의 제물 먹으면 어때? 뭐 우상이 뭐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강한 자의 지식파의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이 당시 고린도에는 많은 이교신들이 많았습니다. 다신들이 많았어요. 신전들도 여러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 한 분이고 우상 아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상의 제물 먹으면 어때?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자, 6절 볼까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이 계시죠. 만물이 하나님에게서 났다. 하나님이 창조주란 말이죠. 또 우리도 그를 위해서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데 그분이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다. 그러니까 만물을 창조할 때에 예수님도 함께 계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그분은 창조주가 되시고 그분이 보내신 예수님은 구원자가 되시는데, 그분들이 다 하늘과 땅을 통치하는데 우상의 제물 먹으면 어때? 우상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이제 강한 자들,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바울이 어떻게 얘기했는지 7절을 볼게요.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래, 강한 자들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고 모든 만물이 그분들로 났는데 그 먹으면 어떠냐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러나 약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갓 들어와서 이제 아직 우상을 떨어버리지 못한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갖고 시장에 나오는 그 우상 앞에 드린 고기를 사 먹고 또 신전에 나온 이런 고기들을 먹는, 아직 이 사람들은 우상의 제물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그들의 양심을 약하게 하고 더러워지게 하는 게 아니냐. 그럼 맞다. 하나님은 한 분이고 예수님이 함께 계셨고 그분이 다 창조하고 그분께 다 나왔는데 우상의 제물 먹을 수 있지. 그러나 아직 우상의 제물로 생각하고 약한 사람들, 그들을 배려해야 될 거 아니냐. 하나님의 사랑의 측면에 보면 우상의 제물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먹으면 돼요. 시장에 팔면은 묻지 말고 사 먹으라고 그랬어요, 바울도. 그 이웃 사랑의 면에서 보면 그래도 약한 사람들을 배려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대원칙을 가지고 바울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우리에게 잘 풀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상의 제물 문제가 쉬운 문제는 아니죠. 보수교단, 고신, 합동, 합신, 백석 이런 데는 우상의 제물 되도록이면 먹지 말라고 가르쳤어요. 근데 진보교단, 기장이나 감리교, 통합 반반인데요. 이런 쪽에서는 그거 먹으면 어때? 먹어도 돼. 이렇게 많이 가르쳤어요. 그런데 이 바울의 설명을 잘 들어보면 하나님의 그 원리를 우리가 잘 가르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면에 보면 우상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모든 걸 만들었어요. 그냥 먹으면 돼요. 그러나 이웃 사랑의 면과 연결해 보면 약한 자를 배려해야 된다. 이 바울의 대원칙이에요. 자, 8절 같이 읽어볼게요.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자, 여기 <clears throat> 오늘 8절에 보면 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그 또 하나의 구호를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한다. 지식파 강한 자들이 구호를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음식은 뭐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거 먹으면 어떠냐고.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한다. 아니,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대 앞에 세우지 못한다. 어떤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죄가 되는 건 아니야. 이렇게 이제 강한 자들, 지식파들의 구호를 바울이 한 번 더 언급합니다. 그래, 음식을 가려 먹는다고 해서 하나님부터 칭찬받는 것도 아니고 심판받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운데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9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래, 강한 자들이, 지식 있는 자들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우상의 제물 먹어도 아무것도 아니야. 뭐 하나님이 다 낸 건데 그들에게 자유도 있다. 그러나 자유는 약한 사람들에 의해서 제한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제 헌법을 보면 기본권의 본질은 제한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해서 제한할 수 있다. 이 대전제가 있습니다. 전 정권에서는 예배의 자유를 엄청 제한하려고 그랬죠. 코로나라는 이유로 예배의 자유를 제한하려고 그랬는데 헌법적으로 보면 예배의 자유는 종교의 자유의 본질이에요, 본질. 국가라도 이거를 제한할 수가 없어요. 한국에 이게 많이 졌는데 본질은 제한할 수 없어요. 강한 자들의 자유, 강한 자들이 소유할 수 있죠. 그러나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는 않는 범위 내에서 자유가 있는 거지, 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면 제한을 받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10절 읽어볼까요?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자, 지식파들, 강한 자들이 이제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거예요. 우상의 제물을 앉아 먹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냐. 믿음이 약한 사람은 그 제물을 먹으면 우상 숭배라 생각해요. 이런 마음으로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식파들이 우상의 제물 아무것도 아니라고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거예요. 뭐 괜찮다 이거야. 그것까지는 좋은데 이거 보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덩달아 죄를 지으면서 자기 속에 죄라 생각하면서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이건 안 되지 않느냐. 바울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자들을 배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약한 자들을 넘어지게 하고 그들을 에게 걸림돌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쉬운 것 같으면서 사실은 실제 삶에서는 쉬운 거 아니죠. 제사를 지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옆에서 기도하고 같이 먹어도 상관없어요. 제사 음식 먹어도 돼요. 근데 그 옆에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는 거야. 제사 음식 우상의 제물이라 그러는데 왜 먹어? 이 사람이 걸러 넘어지게 된다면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먹다가도 중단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신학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대원칙에서 우상의 제물을 실제로 우리가 접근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분별이 힘드니까 보수교단에서는 우상 제물 먹지 말라고 했던 것 같고요. 지식파들, 특히 기장 같은 데는 지식파들인데 이런 데서는 뭐 우상의 제물 아무것도 아닌데 먹어도 괜찮다, 이렇게 이제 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 믿고 나서 제일 힘든 게 이게 제사 지내는 거더라고요. 추석이 되면 이제 우리 할아버지, 큰 할아버지, 작은 할아버지 이렇게 세 가정이 시골에 살았는데 집집안 돌아가면서 이제 한 3, 40명이 이제 절하고 이렇게 제를 지내는데 저는 예수 믿고 나서 제사 문제, 제 인생에 아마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제사 안 지내면 또 찾고, 큰 할아버지가 또 특별히 저를 많이 찾았어요. 그러면 제가 그 옆에 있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랑방에 있기도 하고, 뭐 안 지나면 또 큰 집 할아버지는 지게 작대기 가지고 이놈의 자식, 어? 이런 집안에 왜 이런 놈이 났냐고 또 때리려고 저한테 찾아오시고, 또 할아버지는 말리시고, 아, 이거 제사 문제 정말 어렵더라고요. 안 믿는 집에서 처음 믿는 사람은 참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답답해서 서울에 있는 그 제가 다녔던 명동교회 김호식 목사님께 제가 편지를 드렸어요. 목사님, 제사 지내기 너무 어렵습니다. 제사 안 지내는 것이 저는 옳은 것 같은데 목사님 생각 어떠세요? 그랬더니 기장측 견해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이분 부모님께 절한다 생각하고 절하게 절하면 어떤가 이런 편지가 왔어요. 굉장히 혼선이 왔었어요. 그 뭐 제사 음식 먹어도 되는 건다는 거 말할 거 없고 절까지 하라는 거야. 아, 그건 아닌데요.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더라고요. 전 절을 한 번도 안 했어요. 나 이 제사 음식에 대해서는 또 어느 날 제사 지내고 제가 머뭇거리고 있는데 제 형이 야, 뭐 제사 음식 먹으면 어때? 다른 사람들은 뭐 먹으면 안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야 먹어라 야. 저는 그 자리에 먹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잘 분별해야 돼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 때문에 먹지 말라는 거지, 우상의 제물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안 준 게 어디 있어요. 먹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약한 사람들의 믿음을 걸려 넘어지게 하면 먹지 말라. 이웃사랑의 원칙에 어긋난다. 이게 대전제입니다. 지금도 보수교단에서 먹지 말라는 쪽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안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양심은 끄름직하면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양심이 먹어도 괜찮다. 그럼 드십시오. 그러나 그 옆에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은 약한 사람들이 우상의 제물이라 생각하고 먹어가지고 양심에 끄름직하게 만든다면 그 약한 사람을 위해서 먹지 말라. 이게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자, 11절 읽어볼까요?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자, 지식이 믿음을 약한 자가 멸망한다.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한다. 그러니까 지식파들은 우상 제물 먹어도 괜찮다 생각하는데 믿음이 약한 사람은 우상의 제물인데 왜 먹어? 양심에 끄름직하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럼 약한 사람들의 믿음을 멸망하는 거 아니냐. 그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게 아니냐. 그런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다. 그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은 형제인데 그 형제를 배려해야 될까 아이가. 바울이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죠. 그래서 우상의 제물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드십시오. 그러나 교회에 갓 나오거나 또 이것을 우상의 제물로 생각한다든지 믿음이 약한 사람이 걸려 넘어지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 멈추십시오. 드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절 읽어볼게요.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지식 있는 사람이 강한 자들이 우상의 제물 아무것도 아닌데 다 하나님이 낸 건데 먹었는데 그 옆에 있는 믿음이 약한 사람이 양심이 상하게 된 거야. 그럼 이것은 그 옆에 있는 형제에게 죄를 짓는 것도 되지만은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도 된다. 우리 약한 자에 대한 배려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정말 중요하죠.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만 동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웃 사랑과 조화롭게 우리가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접근할 것을 말씀합니다. 자, 우리 13절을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바울의 자기 고백이랄까요? 만일 음식을 먹는데 형제가 실족하게 한다면, 그 음식이 뭐 시장에서 나온 음식 같으면 바울은 묻지 말고 먹으라 그러잖아요. 그 당시 시장에 나온 음식은 신전에 놨다가 시장에 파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신전에 갖다 놨느냐 안 놨느냐 묻지 말고 시장에서 고기 팔면 사 먹으라고 그래요. 그 뒤에 10장에 보면. 근데 바울은 내가 고기를 먹어가지고 그 약한 형제들이 넘어지게 한다면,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 먹지 않겠다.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바울이 자기의 마음을 신앙 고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상의 제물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 하나님이 다 만든 거니까 먹어도 된다. 그러나 약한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할 때는 그 자리에서 스톱. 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제사음식이나 우상제물은 먹지 말라로 가르쳤습니다. 또 사도행전에 보면 15장의 사도회의에서 총회에서도 우상의 제물과 음행과 목매어 다른 죽인 동물, 그러니까 피를 빼지 않고 목매어 다른 죽인 동물은 먹지 말라, 이런 결정을 한 적이 있어요. 아마 이것을 베드로가 고린도 교회에 와서 가르치지 않았나 이렇게 성경학자들 가운데 설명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가지고 먹어도 괜찮다. 그러나 약한 사람들을 배려해서 그들의 믿음이 약화될 때는, 그들이 걸러넘어지게 될 때는 먹지 마라. 설명이 쉬운 것 같은데 좀 어렵죠. 그러나 이 바울의 이 가르침이 성경의 전체 원리 가운데 신학적 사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믿음을 약화시키면 안 되니까, 믿음을 세우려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니까 다른 사람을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는 범위 내에서 먹어도 좋다. 그러나 믿음을 약하게 하는 사람이 걸려 넘어지게 하면 먹지 마라, 중단하라 얘기예요. 이제 전체를 한번 요약해 볼게요. 우상의 제물 먹는 문제 자체는 지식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자유를 아는 강한 자들에게 오늘 바울은 그래, 먹어도 좋지. 그러나 지식은 교만하게 할 수 있고 형제를 해칠 수 있으니까 교회를 세우는데 장애물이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형제에 대한 사랑으로서 자유가 제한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약한 자들이 그것을 우상의 제물이라 생각해서 믿음이 약화되거나 걸려 넘어지게 될 때는 먹지 마라. 이게 바울의 결론입니다.
좀 이해가 됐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적 사고를 할 필요가 있어요. 저도 이제 시골에서 보수교회에서 합동측에 제가 신앙생활 할 때는 그 교회에서 가르치는 교육자는 무조건 먹지 마라, 그렇게 배웠고, 또 진보교단 쪽에서는 아무 상관없다, 무조건 먹어라, 이렇게 양쪽 얘기를 다 들어봤는데, 바울의 신학적 견해, 성경적 견해는 먹어도 좋지만은 약한 사람을 배려해서 그들이 믿음이 약하거나 교회를 세워 올리는데 방해될 때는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